이렇게 자세 낮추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잡고 있어요. 이렇게 내 바로 이게 바로 앞쪽에 대각선 말고 이렇게 대각선 말고 정면 잡았을 때 그냥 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약간 엉덩이 빠져 있을 때, 빠져 있으면 여기서는 이제 오른손을 놓고 오른손 놓고 이 삼두박근을 잡아요. 이렇게 같이 잡고 이것도 같이 이렇게 싸잡아요. 이렇게 싸잡고 내가 앞으로 숙이면서 몸을 약간 좌우로 비틀면 돼요. 그러면 손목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 군데로 꺾일 거예요. 이렇게 앞으로 숙이면서 이마를 어깨에다 딱 대고 좌우로 비틀면 한쪽으로 딱 꺾여요. 이렇게 비틀면 손목이 꺾여요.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잡고 있다가 오른손은 이렇게 멱살 잡고 있던 걸 놓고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 잡고 같이 잡아요. 이렇게 딱 매달려. 이렇게 턱걸이 빡 이렇게 턱걸이하고 이마는 어깨에다 딱 대요. 이렇게 어깨 대고 꽉 매달린 상태로 좌우로 이렇게 비틀면은 손목이 한 군데 딱 꺾여요. 왼쪽이나 한쪽으로 한 번 더 낮추고 세게 꺾이니까 천천히 하셔야 돼.